신도시 일산, 이제 20년이 지났습니다. 도시 인프라를 구축해온 일산의 1기가 이제 마무리됩니다. 이제부터 시작되는 2기 일산, 문화로 먹거리를 만드는 문화경제 중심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불편하던 교통 문제가 해결되고 있습니다. 일산과 서울을 오가는 길이 빨라집니다. 킨테스에서 강남까지 GTX가 연결됩니다. 꽉 막혔던 대곡소사 복선 전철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김포공항역에서 5호선, 9호선을 환승해 강남까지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신분당선 일산 연장도 1단계 관문을 넘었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 소통하고 설득한 결과입니다. 자동차 통행료 부담도 줄어듭니다. 교통 환경 개선, 이제 사람이 모이는 2기 일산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체육관, 급식실, 시청각실이 새로 생기고 없던 혁신학교도 생겼습니다. 일산은 더 이상 배드타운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문화, 관광, 마이스 산업의 기반이 조성되었습니다. 소통과 공감을 통해 행복한 2기 일산으로 도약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2기 일산은 일산 사람들과 더불어 성장하는 일산이 될 것입니다. 문화, 경제, 교육, 건강, 그리고 안전. 일산 사람들의 삶은 더 활기차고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시민이 만드는 문화예술로 도시가 행복해집니다. 문화 콘텐츠, 관광, 마이스 산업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최고의 문화예술 도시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도시가 문화로 커가는 2기 일산은 시민 중심 문화도시입니다. 빨라진 일산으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문화 콘텐츠로 먹거리를 만듭니다. 지역 경제에 활력이 생기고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크고 작은 실천으로 골목 상권을 지켜나갑니다. 일하는 사람이 살만한 2기 일산은 따뜻한 경제도시입니다.
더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에서 미래를 그려나갑니다. 자신만의 꿈과 창의성을 무기로 세계의 아이들과 경쟁합니다. 학부모와 지역사회가 함께 아이들을 키우고 그 안에서 아이들의 꿈이 자라는 2기 일산은 행복한 교육도시입니다. 일산에서는 크게 쉼호흡을 해도 상쾌합니다. 도심 속 녹지 공간은 삶을 푸르게 합니다. 생활체육을 지원하고 의료복지 수준을 향상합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부모님의 건강한 노후가 고맙습니다. 가족의 건강과 복지를 함께 지키는 2기 일산은 온 가족 건강도시입니다. 누구나 안전해야 됩니다. 모두가 보호받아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안전 정보를 받습니다. 더 이상 늦은 귀가나 도심 산책이 두렵거나 무섭지 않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꼼꼼하게 챙기는 2기 일산은 참 마음 편한 안전도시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들 일산. 일산에 산다는 것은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도 살 것입니다. 이런 자긍심이 우리 아이들에게까지 이어질 것입니다.